이렇게 관객이가 관객. 그리고 우리 마술 도와줄 오늘 그거예요. 미녀, 미녀, 미녀. 이렇게 한번 해줘. 인사 한번. 좋아, 좋아. 맞아. <laughs> 좋아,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물 좀 열어주세요, 물. 일반 물이고요. 그리고 컵 두 개, 그죠? 뭐 아무것도 없죠? 좀 들어주시고, 네. 여기다 한 반 정도 따라주세요. 오케이, 됐어요. 자, 지금부터 이렇게 머리 위로 이렇게 올리고 있는 거예요. 양손으로. 물 쏟아지지 않게 조심조심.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아, 제가 갖고 있는 걸 좀 의심할 수 있으니까 좀 바꿔줄게요. 오케이. 느껴지죠?
네.
자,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 물을 없앨 거예요. 어떻게 없애냐면 마법의 주문을 외우는 거예요. 천천히 한 바퀴 돌면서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이걸 두 번 크게 외치는 거예요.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그쵸? 그걸 크게 하면서 돌아, 천천히 돌아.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외쳐, 외쳐, 됐어요? 다 했어. 오케이. 그만, 그만, 좋아. 뭔가 느낌 안 왔어요? 저는 느낌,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저는 느낌 왔거든요? 봐봐. 하나, 둘. 없어, 없어, 없어. 대박이야. 그대로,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없어요. 대박 신기하죠? 자, 잠깐 들고 있고. 자. 여기도 혹시 없어졌을까?
아니요?
그대로 있어요, 물?
없는데?
물 있어요? 자, 내려오고. 하나, 둘, 셋 하면 위를 쳐다보는 거예요. <laughs> 하나, 위에 봐봐요. 둘, 셋. 우와! 없어져.
어디 갔어?
되게 신기하죠? 봐봐, 봐봐. 하나, 둘, 셋. 오래! 와! 잘했어, 잘했어. 대박이죠? 자, 근데 여기서 조금 의문점이 생겨요. 이 컵 안이 안 보이니까 조금 답답하단 말이에요. 없어지는 과정이 보이면 좀 더 신기하겠죠?
네.
이번엔 그걸 한번 해볼 거예요. 잠깐만요. 한번, 네. 열어봐요. 아, 새거 주스 맞죠, 진짜로? 오케이. 특수한 용액이 아니라는 걸 좀 확인시켜 줄게요. 맞아요? 이걸 또 머리 위에 올리는 거야, 아까처럼. 머리 올려야 돼요. 가만히 있어야 돼, 이거는. 조심해. 엎으면 안 되니까 아까처럼 확실하게 머리 딱 정수리, 그렇지. 가만히 있는 거야, 가만히. 자, 보시고 제가 또 손에서 그 빨대 하나 만들어가지고 만들어갖고 이걸로 제가 이걸로 마실 거예요. 원격으로 여기서부터 천천히 마실 거예요. 그럼 아, 잠깐 똑바로 있어, 똑바로. 천천히 줄어드는 게 아마 느껴질 거예요. 천천히 사라지는 게 보일 거예요. 지금 좀 더 신기하겠죠?
네.
본인도 느껴질 거예요. 자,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잡아, 잡아. 하나, 시작. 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집중해주세요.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있어요.
집에 누가 있는 거 아니야?
아무것도 없어. 그냥 없어, 이제. 됐어, 됐어. 자, 자, 집중, 집중, 집중. 아, 자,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자, 그럼 천천히 내려서 확인해봐요. 대박! 저 아무것도 없어. 뭐. 되게 신기하죠? 우와! 잘했어, 잘했어. 천천히 내려서 확인해 보면은, 우와! 되게 신기하죠? 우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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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인사! 우와! 호구와트라는 채널이에요. 호구와트. 거짓말하지 마요. 우리 남자만 98%야. 여자 2%인데. 호구로 이행시 한 번만 해볼까요? 하나, 아, 호, 호구, 구, 구하자.
호구. 구하자.
<laughs> 알았어요.